사과도 사야 되고 또 뭐 귤은 좀 달아야 되는데.
어, 사과가 없다.
귤은 맛있어. 한 박스 15,000원짜리.
아, 당도가 나와야 돼.
이거 한 드셔봐. 이건데, 이귤이에요.
예, 한번 먹어봐야 돼.
이귤.
먹어봐야 맛을 알아.
15,000원짜리.
응.
예.
요거 빼내지 마세요.
당도만 나오면은
가만, 요거
하나 줘봐봐.
가만 있어.
가만 놔두면 잘 익어요.
달기는 이게 더 달아.
작은 게 더 달아요?
작은. 한번 드셔봐.
예.
짱이 날 것 같아.
응? 음.
그건 15,000원? 요 작은 건 2만원.
더 비싸요, 작은 게?
작은 게 더
아, 짱이 비싸구나.
그럼 작은 거 사자.
<laughs> 작은 거 한번 드셔봐요.
<laughs>
맞아요.
작은 거 먹어봐.
나 이것도, 이거,
맛이 틀려.
음.
하나 골라보세요.
내가 깔 수가 없잖아. 음.
마음에 드는 거 고르세요. 아직 안 들어왔네? 딸기 어떻게 해요, 언니? 딸기 15,000원이요. 예.
이 되게 껍데기가 얇다. 맛있겠다.
음.
야, 야,
사장님 작은 거 주세요.
작은 거.
예.
안 드셔봤어.
음,
아, 무조건 작은 거야.
짱이 맛있다.
예.
맛이 더 나.
네.
아, 작은 거야, 아니다.
딸기 드릴까?
한 박스 사갖고
어.
이건 얼마예요?
2만원.
2만 원.
그럼 합의 3만원.
음.
얼마 넣으셨어?
사장님.
응.
왜 4만 원 넣으라니까 5만 원 넣었어? 나 10,000원 달라 그랬지?
2만원 줘봐. 2만원 달아.
작은 게 맛있지, 그죠?
2만원 줘봐.
음.
2만원 줘봐. 2만원.
아니야, 4만 원. 여기에 3만 원이니까 4만 원.
여기 있습니다.
10,000원 달라 그릴라 그러시지?
2만원.
야가 맞아요?
예, 똑같은 거.
야가.
작은 거.
감사합니다.
2S, 예, 작은 거.
맞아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예, 가세요.
예.
서비스 하나 줘? 알았어.
아이고, 이거 혼자 장사하세요, 추운데.
<laughs> 아니 아무데나 둘이 앉으나 셋이 앉으나 똑같이 돼요.
아이고.
<laughs> 그거 하지 뭐. 그런데 난 맨날 여기 앉으니 편해서.
어우,
아, 그러시구나. 아이고,
여럿 있는 데 가면 뭐 네 자리 내 자리 왜 내 앞에 내놨나 들여놨나 하고 <laughs> 여기 앉아 있으면 그런 실례기는 안 하잖아.
<laughs> 예. 아유.
<laughs>
어, 씀박이, 꼬들빼기, 꼬들빼기.
어두빼기.
어.
땅콩도
예.
땅콩도 있고 밤도 있고 뭐 생밤 말려놔갖고 금방 불더라고.
잣도 있고, 아유, 어르신 추운데 나오셔갖고요.
아니 그 지금 온 게 뭐 와서 한 2시간만 놀다 가면
예. 예.
놀다. <laughs> 어디 사시는데요? 멀리서?
저기 저기 소방서 있는 골짜기에.
예.
아, 소방서?
예.
소방서 저쪽 밑에 쪽인 것 같은데.
예.
그죠? 어우.
맨날 와서 지금 11시 한 20분 돼 내려왔는데 택시 타고 오니 금방 오고 와서 한 2시간만 놀다가 한 3시 되면 집에 가면 돼.
예.
<laughs>
그러면 뭐 파란 거 갖고 과자도 사고 고기도 사고 해갖고 가면 한 5일 또 먹고 또 오고.
또.
<laughs> 아유.
안 그러고 가만히 들어 앉아서 입이 꾹꾹 하잖아.
아, 그러시구나.
뭐 쌀은 농사 진 거 가지고 먹고 살고 로타리콩 말린 거.
아,
이
아, 너무 센 것 같은데, 그죠?
고추 부각도 다 만드신 거래요, 어르신이?
예.
아, 요건 얼마씩 팔아요?
10,000원.
10,000원.
두 바가지.
10,000원.
식대 바가지로 소고기 두 바가지.
음. 요 고추 부각 하나 사지?
매워요?
안 매워.
안 매워?
딱 적당해.
적당하대.
예.
예. 할머니 거 하나 팔아드려. 예.
안 팔아도 줘도 돼. 물건도 뭐 심심해서 나와 앉았는데.
아, 냉이도 캐신 거예요?
예, 요새 날이 누가 그래서 이거 하고 막 해갖고는 이제 이거 골리고 나니까 냉이고 그만큼 두 봉다리 누구 하나 가져가고 하나 남아.
아이고야. 네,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파세요, 어르신.
맛있게 볶아잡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저기.
정부 사람이.
응.
이제 정부
응, 응. 미역 많이 나왔네요.
어? 어, 미역.
미역이 많이 나왔네.
요즘 미역철인가 봐. 자기야, 오뎅 먹을래? 일로 와. 오뎅 먹자, 일로 와. 오뎅 먹자.
아,
이거 넣어서 먹으라는. 어,
국물 얘기하신 것 같은데?
어, 국물. 국물 할 때. 응.
안 먹어야지.
양념 해드려요.
네, 주세요. 고추 빼, 이거 빼도 돼.
고추 몇 개 넣어?
이거를 바로 바로 집에.
어, 됐어. 많이 넣으면 안 돼. <laughs> 고추.
응, 매울까?
예.
요거 익은 건가요?
예.
예.
저쪽에 더 많이 끓었고.
예, 많이 끓은 거 먹을래.
오늘은 간장 손에 들고 드세요.
여기.
손에 들고 드세요.
다 해놨어요.
그래놓고 안 드세요.
역시.
와, 있지.
아니, 내 농담이 아니고, 예, 엄청 맛있어.
이게 저희 거 처음 드셔보시나 봐요.
아니, 저번에 영월에서 먹어봤는데,
예. 예, 예. 아, 정선에서 오신 분?
예, 예.
맞다.
근데 저번보다 더 맛있어.
아, 그때보다 배가 더 출출하시. <laughs>
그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응,
예, 조금 더 굶으면
어.
응, 응.
맛있어서.
조금 더 국물.
아, 맞아. 굶겨야 돼. <laughs> 어, 맞아, 맛있어.
적당한 출출함이 있어야 맛있어.
맛있다.
아우, 진짜 맛있다. 많이 먹어, 자기야.
응.
응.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대.
<laughs>
<laughs> 그치.
<laughs>
얘는 하나 서비스.
원래 마지막이라서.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빠져.
예, 예.
우리 알바가 너무 대충 뽑아갖고 그래.
아,
알바, 알바 왜 대충 꼽았을까?
예. 팥 있는 거. 팥 있는 거. 설탕 뿌려요, 아버지.
열, 그러면 12개 먹으면 10,000원이네, 그죠? 응, 12개 먹고 가면 되지. 많이 먹어.
예, 사장님 이제부터 저쪽에 물 좀 사주세요.
많이 드세요. 아유,
음.
죄송한데 저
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예.
점심이네요.
야, 진짜, 야, 오뎅 맛있다, 진짜.
종종 굶고 오세요.
그래서 그게 맛있네.
예. 국물도 이래갖고 먹으니까 더 맛있어, 이게.
그러면
예, 고추 넣고 그러니까,
고추 하나 띄우고 이러면
예, 얼큰한 게, 고추 지금 몇 개 띄웠노? 3개 띄웠는데, 와, 좋네.
예. 제가 먹는 거에 진심이에요. 어디 외지에 갔을 때, 음식점 갔을 때 문을 딱 열었는데 주인이 이렇게 생겨서 음식 못 먹어.
<laughs>
이 정도 돼야 돼.
아,
본인이 음식 먹는 걸 좋아하니까.
아우.
<laughs> 맞아, 저도.
어떤 걸로 두 개 드셔도
아, 진짜 많이 먹었다. 가자.
설정할까요?
야, 맛있다.
감사합니다.
맛있어, 맛있어. 예, 예.
들어가세요.
아유. 오뎅 이렇게 많이 안 먹는데. 근데 오래간만에 진짜 많이 먹었다. 아따, 뭐. 많이 갖고 나오셨네.
은행도 갖고 나오셨네.
응? 아, 요즘 할머니들이 은행 많이 갖고 나오시더라. 아, 아, 예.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아, 냉이 살래? 돈 없어? 어, 이거 얼마예요? 5,000원.
5,000원?
5,000원.
5,000원? 한 5,000원도 있을 것 같아.
하나 사.
딱 5,000원. 딱 5,000원이다.
딱 5,000원이야?
딱 5,000원이다.
나 5천, 10,000원짜리 줄까?
나. 잠깐만. 아니, 이거 5,000원 드리고.
10,000원짜리. 어?
5,000원 드리고.
어.
된장 끓이면 맛있겠다.
된장 끓여 먹어야지. 어.
네, 네. 많이 파세요.
많이 파세요.
10개 10,000원 팔아요, 10개.
아,
아이 그리고 그거 뒷설거지 하기가 김치 쓸고 뒷설거지 하기가 이거 사다 먹으면 10,000원에서 10,000원 사면 제일 편해.
30개 10,000원인데.
그런 제일 편한 자리.
예, 그게 편해. 뒷설거지가 얼마나 귀찮아.
매콤해요, 어르신? 만두가?
예, 맛있어요.
맛이 좀 매콤해야 되는.
자, 또 봐야지.
근데 만두는 맛을 모르니까
선뜻 못 사겠죠.
선뜻 못 사겠어.
그러니까 나도 그래.
예, 아, 저번에 맛을 알면 뭐 선뜻 사겠는데
예?
만두는 다 파네, 여기는. 그제? 근데 맛을 알아야지 뭐. 선뜻 사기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명태, 코다리.
요거는 12,000원, 요거는 10,000원. 똑같은 건데 세 마리, 두 마리야. 요거 가져가셔, 10,000원짜리. 요걸로 드려요?
생물. 대구네, 대구, 그제?
대구
어.
대구탕 끓여놓으면 시원하겠다.
대구탕?
하는데 나무를 뜯어가지고 왔는데 미등창에 어머니가 이제 미등창에 어머니는 이쪽은 좋아서 그래서 나는 저쪽으로 그래서 이제 봉지를 내가 이래 들고 미등창에 친구 저그 사는 사람이 주워 담는데 미등창 안 내, 친정 어머니가 안 내 건 안
그러고 보일러는 기름을 고장 나갖고 이제 6만 원 이제 까고 14만 6천 원을 내라는 거야. 그러게 날짜가 찍혔는데 안 받았다는 거야.
어. 날씨가 추운데도 사람들 많네. 응? 나물 많이 갖고 나오셨네.
내가 할래 이랬는데 왜 지가 할래?
응?
나 미친년놈들이 천지를 두 번 받으려고 누가 한 번 냈으면 내가 끝까지 밝히지 안 밝히나? 그래 통장 내역을 뽑아가지고 16만 4천 원이 기름값 6 번치는 보일러값 6만 원 자고 찍혀 있는데 뭐 안 받았다고 나.
여기도 만두 많이 갖고 나오셨는데. 만두. 어.
아니 맞는 게 아니고 내가
만두가 좀 매콤합니까? 좀 매워야 되는데.
예, 예, 좀 사세요.
매콤.
난 마시를 못했어.
아니, 아니요.
난 많이 넣었어.
10,000원씩 팔아요. 예?
37, 6개 넣었어.
10,000원씩 팔아요?
예.
예.
한 개만 팔아줘요, 자.
아니, 아니.
잘 되면 그 한 개만 팔아줘요, 한 개만.
아니,
난 마시를 못해.
팔아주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어르신, 그 맛이 어떤가 궁금해서.
예. 마시를 기름은 나는 많이 넣고 했어, 지금.
아, 기름 많이 넣으면 안 돼. 매콤해야 돼.
이만큼 해요. 고춧가루 많이 넣었어. 아, 이거 먹어보면 알지.
<laughs>
아줌마가 해왔으면.
만두가 매콤해야지 좀. 김치 만두예요, 어르신?
예.
아니, 무조건 그냥 살아 이랬는데. 잠깐만. 아니, 맛을 알아야지.
아이고, 북치기집 가자. 안녕하세요. 아이고, 추운데 고생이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예? <laughs> 예, 진짜 오래간만에 왔죠, 그죠? 예. 이제 올해 마지막이고 이래갖고 한번 와봤습니다.
뭐 찍는가 봐요?
예, 예, 예.
유튜브.
예. 예.
평창 시장 하면 딱 치면 딱 나와.
예, 예, 나옵니다.
진부도 나오고 뭐 나오고 뭐.
<laughs>
내 갈게. 그래. 누구야? 내년에 봐요.
네.
수고하세요.
묵은 보내고.
예.
어?
막장,
뭘 달라고 못 장가. 아 진짜.
청국장, 된장.
그거 전부 농사지 갖고 만들어 온 거예요.
아, 그래요?
광고 좀 많이 해봐요.
예.
사람한테.
아.
메밀대게는 무조건 2만 원.
귤 살라고? 귤 살라고, 귤? 야, 여기 서대. 자기야, 서대 많네.
크다.
여기 밑에 건 크다. 서대 얼마씩 하지? 사장님, 서대 얼마씩 팔아요? 아, 이거 사자, 자기야. 내 돈 줄게. 왜? <laughs> 왜? 있는 거 먹고? 어.
자기 마음 안
안 돼? 아.
아이고. 아, 예. 예. 연세가 많으신 것 같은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야, 치킨 봐라. 깨비통닭. 깨비통닭.
샴발라 TV 아니에요?
예, 예, 맞습니다.
오, 우리요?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예.
저기 뭐야, 집은 저 수원인데 공길이, 영월 공길이, 예, 거기다가 이제 뭐야, 체류형 쉼터 져가지고, 예, 예, 거기 와 있어요.
예, 예. 예. 공길이. 아, 좋은데 사시네요. 그 공길이 제가 한 두세 번 갔던 것 같은데, 거기를.
나는 올해 시작을 해가지고, 올해는 준비만 했어요.
예, 예, 예. 예. 아, 좋은 동네 가셨네요.
아, 아, <laughs> 예.
예, 반갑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예. 아, 수원에 사시다가 지금 여기 영월 공길이에 지금 오셔갖고 사신다네요. 야, 샴발라 TV 구독자분들이 예, 시골로 많이 내려오시는 것 같습니다. 아따, 뭐 계란도 갖고 나오시고.
저를 아시네요, 그죠? 샴발라 TV를.
한번 목소리 들으면
아, 이게 또. <laughs> 사시는 데는 어디세요?
이거 북평 있어요.
북평요?
예.
아, 오늘 이거 갖고 나오셨어요?
예.
아, 계란도 갖고 나오셨어요. 계란. 이 집에서 난 그래요?
아니, 그럼 집에서 놨지.
아, 이거 어떻게 팔아요?
30개 2만 원. 몇 개 아니요.
아, 내게 아니에요?
예, 우린 상계 할머니 있는데 요새 추우니까 알을 잘 안 나서 안 팔아.
아, 예. 아, 아,
이건 저 집 건데 집에 가느라고 내가.
다른 집 거구나.
예, 옆집 건데 집에 가서, 지금 집에 가서.
아, 아, 그렇구나. 나는 어르신 거면 내가 팔아드리려고 내가.
아이, 사갔어도 돼.
예. <laughs> 아니, 고마워서.
아니, 아이.
<laughs> 제 채널에 많이 오신다니까 고마워서 내가 팔아드리려고 그래.
예. 그럼 많이 봤기 때문에 빈집들하고 또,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야, 야, 예.
아들이 대단하네, 그거.
아, 이 조그만 것들이 원래 무서워요, 야들이. 예. 어, 야, 야, 가까이 가지 말아라, 야.
알았어.
아니, 이렇게 안 해요.
어.
알았어.
아, 아는 척하면은.
예, 아는 척 하면, 아, 알았어, 알았어.
예. 수영 아빠도 음식 좋아요?
<laughs> 아유.
음식 좋아요?